어, 오냐 오냐. <laughs> 오늘은 이 만담이라고 그러는 것이 말로만 하는 건데 오늘 이 분장을 하고 보니까 고춘자가 제 딸이 됐습니다. 왜 그러냐?
아빠, 서울 가는 기차 몇 시에 있지?
어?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물어보자.
왜 그러셔?
서울 가는 차 몇 시에 있어?
9시 30분에 있어요.
아, 9시 30분에 있단다. 아, 좀 기다리자.
아이, 아빠, 또 물어봐, 또 물어봐.
아, 왜 또 물어봐? 우리 집 안에 있다는데.
아, 글쎄, 빨리 물어보세요, 글쎄.
여보시오.
아, 왜 그래요?
서울 가는 차 몇 시에 있어?
9시 30분에 있다고 그랬잖아요.
이 양반, 아, 여보, 9시 30분에 있으면 있지 왜 남의 얼굴 보고 웃어?
내가 웃는 이유를 모르셔?
왜 웃어?
여기 앞에 거울도 없어?
우리 집에 거울 안 방 거는 바에 다 있어.
그 얼굴도 못 봐서 그럼?
얼굴 나 아침 저녁으로 보.
아침 저녁으로 보는데 내가 웃는 이유를 몰라요 그래?
어? 왜 웃는 거요?
여보 당신 저기 저기 체격을 좀 생각해 보시오.
어떻게 생겼길래?
전국공인 같은 데다가 그냥 저기 짤막해가지고 말이야 이말 홀딱 벗어지고 말이야.
어? 옳지.
아이고 눈은 저 새우젓 눈에다가 납작코에다가 붕어 입에다가 아이고 목은 다가 붙고 아이고 꼴 좋다 아이고 이래 이래
옳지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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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빠, 아빠, 또 물어봐, 또 물어봐.
또 물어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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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물어보면 야, 여보시오, 여보시오, 여보시오.
아이, 글쎄, 제발 또 물어봐.
아 왜 그래요?
서울 가는 차 몇 시에 있냐고?
9시 30분에 있다고 그랬는데 왜 자꾸 묻고 묻고 또 묻고 그래요 나 이 양반 뭐요?
묻는 이유가 있어. 자꾸 물어보는 이유가 있다고.
이유가 어디 있어요?
야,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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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내 딸인데, 딸인데, 어, 어, 어.
딸인데
당신 얼굴이 자꾸 보고 싶대.
아 그래 내가 얼굴 잘생겨서 그러는구나 어?
그래, 그러는 게 아니고, 얘가 귓속에다 대고 얘기를 하는데, 당신 생긴 이 얼굴이 동물원의 원숭이 같대.
어? 뭐라 그러는데? 어?
네. 뭐 이렇게 그 어, 코미디 반세기 하다 보니까 아, 정말 재밌는 장면 우리가 많이 보네요. 아, 지금 저 음악이 나오는.